자, 이번 시간에는 줄 톰슨 효과는 교축 현상이라는 표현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줄 톰슨 현상. 줄 톰슨 현상은 교축 현상이라고 표현을 한다. 이렇게. 예. 그래서 교축 현상이라고 하는 게 뭐냐? 요걸 알아두셔야 돼. 줄 톰슨 현상이 뭐냐? 교축 현상이 뭐냐? 요걸. 교축 현상이라고 하는 거는 노즐처럼, 노즐이라고 해서 뭐 항상 이 교축 현상이 일어나는 건 아니고, 뭐 이런 이제 노즐이라든가 또는 orifice라고 하는 요소라든가 또는 팽창 밸브라고 하는 요소라든가 이런 요소들은 통로가 아주 미세한 이런 통로입니다. 미세가 좁은, 입구보다는 통로가 좁은 이런 이제 열역학적인 요소에서 엔탈피가 일정한 상태로 압력 강하, 온도 강하가 일어나는 현상을 줄 톰슨 현상, 교축 현상이라고 얘기를 해요. 엔탈피가 일정한 상태로, 엔탈피가 변화가 없다는 얘기죠. 엔탈피 변화 없이 압력이 감소하고 온도가 감소하는 이런 현상을 교축 현상이라고 얘기를 한다. 교축 현상. 이 교축 현상 정도를 나타내는 값이 줄 톰슨 효과 계수예요. 줄 톰슨 계수라고 얘기하죠. 줄 톰슨 계수라고 해서 뮤 JT로 놓는데 이 뮤 JT가 round P분의 round T. 응? 엔탈피가 일정할 때 압력 변화에 대한 온도 변화, 압력 변화에 대한 온도 변화가 줄 톰슨 계수에 해당되는 값입니다. 압력 변화에 대한 온도 변화로 표현하는 값이야. 이렇게. 그러면 실제 기체의 경우에는 비가역 변화죠. 비가역 변화. 이건 이제 가역 변화가 됐든 비가역 변화가 됐든, 가역 변화가 됐든 비가역 변화가 됐든 실제 기체의 경우에는 뮤 JT가 얼마 0보다 크겠죠. 0보다 크겠지. round P도 0보다 작고 round T도 0보다 작으니까 round P분의 round T는 0보다 크겠죠. 이렇게. 그래서 뮤 JT가 0보다 클 때 이 줄 톰슨 현상이 일어나. 교축 현상이 일어난다, 이렇게 보셔도 돼. 교축 현상이 일어나려면 줄 톰슨 계수는 0보다 커야 되느냐 작아야 되느냐 아니면 0이어야 되느냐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응?
이상기체의 경우는요, 줄 톰슨 계수가 얼마냐면 이상기체의 줄 톰슨 계수는 제로겠죠? 이상기체의 경우에는 엔트로피 변화량이 어떻게 구해? 이상기체의 엔탈피 변화량. 엔탈피 변화량은 정압비열 곱하기 온도 변화 아니야? 정압비열 마이너스 곱하기 온도 변화인데, 엔탈피 변화량이 제로잖아. 줄 톰슨 현상, 교축 현상은 H가 일정하니까 엔탈피 변화량은 제로야. 그렇다는 얘기는 뭐야? 이상기체의 경우에는 온도가 똑같다, 온도 변화가 없다는 얘기죠. T1, T2가 똑같다는 얘기야. T1, T2가 똑같으니까 round T가 제로죠. 그러니까 뮤 JT는 제로다. 이상기체의 줄 톰슨 계수는 0보다 0이다. 0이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냉동기에 적용이 돼요. 냉동기의 뭐 팽창 밸브와 같은 요소에 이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냉매가 팽창 밸브를 통과하는 경우는 엔탈피가 일정한 상태에서 온도가 확 떨어지게 돼. 온도가 확 떨어진다는 얘기는 냉동 효과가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응? 냉동 효과가 증가한다. 증가한다 이런 얘기죠. 즉 줄 톰슨 계수가 0보다 클 때 냉동 효과가 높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런 뭐 말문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또 자격증 뭐 공조냉동 기계기사라든가 이런 자격증을 취득할 수도 있는데, 그런 자격증을 취득할 때는 이제 열역학이 이제 거의 뭐 한 40%는 열역학적인 내용을 바탕으로 한다고 볼 수 있죠. 공조냉동 기계기사는 열역학이랑 가면 똑같아. 일반 기계기사나 공조냉동 기계기사의 열역학이나 문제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반 기계기사나 건설기계사를 취득을 하잖아요. 그러면 공조냉동 기계기사를 딸 때 열역학은 면제받을 수가 있어. 물론 2년 내에 시험 볼 때 그렇죠. 일반 기계기사를 취득하고 2년 내에 이제 공조냉동 기계기사를 취득하겠다. 그러면 열역학은 면제받을 수가 있어. 2년이 지나면 이제 시험 봐야 돼. 2년 지나면 이제 다 잊어버렸다 이거죠. 잊어버렸다. 공부해서 봐라. 그 얘기예요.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 조금 바뀌었습니다. 4장은 여기까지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또 5장을 보겠습니다. 증기, 베이퍼, 증기를 보죠. 증기. 자, 기체는 가스하고 이제 증기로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어요. 지금까지는 가스 얘기였어요. 가스를 정리를 한 겁니다. 가스를 정리한 거고 증기에 대한 내용은 아니고, 증기는 가스하고 이제 다른 그런 기체로 좀 볼 수가 있는데, 증기는 액화가 쉬운 기체입니다. 쉽게 액화가 되는 기체야. 지금 이제 기체 상태인데 온도, 압력, 비체적 이런 이제 변화를 주게 되면은 쉽게 이제 액체로 변하는 거죠. 액체로 변하는 그런 기체를 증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증기는 주로 이제 냉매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냉매로 이용하기 때문에 뭐 암모니아 가스라든가 또는 이제 프레온 가스 같은 것들을 증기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이렇게 프레온은 뭐 지금 거의 사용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2020년대 접어들면 거의 뭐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데, 주로 이제 암모니아 가스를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냉동기 쪽에서는. 이렇게. 또 이제 그 물을 증발을 시켜서 수증기를 만들 수가 있죠. 물을 증발시키면 이제 수증기. 그것도 증기죠, 증기. 증기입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수증기도 이제 가스하고 좀 다르다 이거죠. 쉽게 이제 또 액화가 되니까. 그래서 5장에서는 그 수증기를 기준으로 해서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먼저 물의 증발. 물의 증발부터 보자 이거죠. 물의 증발부터 보겠습니다. 순수한 물 1kg을 증발을 시켜요, 지금. 1kg을 증발시키는데 압력을 일정하게 놓고 증발을 시켜요. 그러니까 출입하는 열과 출입하는 모든 열역학적인 상태량들이 다 1kg에 대한 상태량들이야. 자, 그거를 이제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겠고, 모든 과정은 정압 과정이다라고 하는 걸 기준으로 해서 생각을 해야지 됩니다. 이렇게 용기에다가 물을 받아요. 물을 받아놔. 물을 받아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가열을 하기 시작을 하죠. 요때 액체를 간행액이라고 얘기합니다. 간행액 또는 간행수 또는 압축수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압축수라고도 표현합니다. 편의상 온도는 T0로 놓겠습니다. 계속 열을 가열하면 이제 온도가 올라가죠. 온도가 올라가서 주어진 온도 하에서 포화 온도에 딱 도달을 해. TS는 포화 온도로 표현하겠습니다. 처음 포화 온도에 딱 도달할 때, 그때를 포화액이라고 얘기합니다. 포화액 또는 물이니까 포화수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죠.
압축수 또는 압축액, 이렇게 표현한 거죠. 처음 포화 온도에 딱 도달했을 때를 포화액. 그 다음부터는 증발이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포화 온도에 딱 도달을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증발을 하기 시작을 해서 액체하고 증기가 섞여 있어. 액체하고 증기가 섞여 있어. 이때도 온도는 변하지 않아요. 포화 온도로 변하지 않아요. 밑에는 지금 액체고 위는 지금 증기죠, 증기. 그래서 액체와 증기가 이렇게 섞여 있어. 액체와 증기가 이렇게 섞여 있는 상태를 습포화 증기, 습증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습포화 증기, 습증기. 지금 그래서 간행액에서 압축액까지, 그리고 지금 습증기로 상태 변화가 이루어진 거고, 계속 증발이 이루어져요. 증발이 이루어져서 마지막 액체 입자까지 다 증기로 바뀐 그 순간, 그 순간까지는 온도는 변하지 않아요. 포화 온도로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막 액체 입자까지 막 증기로 변하고 포화 온도까지 유지가 된 그 상태. 그 상태는 건포화 증기라고 표현합니다. 건포화 증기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포화액에서 습증기, 건포화 증기까지는 포화 온도로서 일정합니다. 온도도 일정하고 압력도 일정해. 이때가 이제 끝나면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을 해요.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하고 여기 위에 이제 뭐 어떤 이제 물체가 하나 이렇게 올려져 있다 그러면 얘를 이제 밀어 올리죠. 얘를 밀어 올려. 그런 이제, 예. 점진적으로 밀어 올리겠죠. 이렇게. 이때는 가열증기라고 표현합니다. 가열증기라고 표현해서 가열증기 온도는 T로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행액에서 포화액까지, 습증기를 거쳐서 건포화증기, 가열증기까지 변하는 거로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섯 가지 상태 변화를 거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때 이제 그 건포화증기나 습증기, 포화액, 이제 그 습증기 구역부터 보면 이제 증기가 출현을 해요. 수증기가 출현을 해. 수증기가 출현을 해서 보는데 이때 수증기나 건포화증기 이런 거는 이상기체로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상기체라고 우리가 얘기하고 정리했던 모든 식은 쓸 수가 없어. 즉 표 4-1에 정리되어 있는 식은 쓸 수가 없어요. 여기다 적용시킬 수가 없어. 표 4-1에 있는 식들은 여기 적용시킬 수가 없고, 이 증기의 문제를 해결을 하려면 이 포화액과 건포화 증기의 상태량들을 알아야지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압축수에서 과냉액에서 포화액까지 상태 변화할 때 원래 어떤 열역학적인 관계에 관련된 값을 구하겠다 그러면 포화액의 상태량을 알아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습증기 영역의 어떤 상태량들, 열역학적 관계 값들을 구하고자 한다면 포화액과 건포화 증기를 알아야지만 계산할 수가 있고요. 건포화 증기에서 가열증기까지 변한다라고 했을 때는 가열증기의 어떤 열역학적인 상태량들을 알려면 건포화 증기의 상태량들을 알아야 풀 수가 있어요. 지금 가역 변화를 전제해서 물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2장에서 정리했던 열역학 1법칙, 가역 그 변화라는 전자에서 얘기했던 절대일, 공업률 구하는 식 적용시킬 수가 있어요. 절대일, 공업률 구하는 식 적용시킬 수가 있고, 열역학 1법칙 적용시킬 수가 있죠. 열역학 2법칙에서 얘기했던 뭐 엔트로피 변화 적용시킬 수가 있어요. 그 얘기들을 할 때 우리가 이상기체라고 해서 언급했던, 그래서 만들었던 표 4-1에 정리됐던 그런 관계식들은 쓸 수가 없어요. 단 건포화 증기에서 가열 증기로 이렇게 상태 변화가 이루어지는 거는 이때는 증기가 왕성하게 이제 변화가 온도가 올라가고 압력이 일정한 상태에서 온도가 계속 올라가는 그런 상태에서는 얘는 이상기체로 여기서는 이제 가정해서 볼 수 있어요. 이상기체 정압 변화라고 하는 이상기체의 정압 변화라고 하는 관계에서 여기는 문제를 풀 수가 있어. 건포화 증기에서 가열 증기로 변할 경우에만. 단 이제 건포화 증기의 어떤 상태량들을 알아야 풀릴 것이고요. 이렇게 이제 포화 온도에 도달했을 때 포화액의 건포화 증기 이때 상태량들을 알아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주어진 압력과 그때 포화 온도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증기표라고 하는 거를 활용해야 돼요. 증기표. 그래서 여러분들 학부 과정에서 열역학을 배울 때 이제 열역학 교재 뒤편에 보면은 증기표가 주어져 있어요. 증기표. 그리고 선도를, 증기 선도를 이용합니다. 증기 선도를 이용을 해요. 증기 선도. 증기 선도를 이용해서 해결을 해줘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증기표가 주어지는 문제는 안 나오겠죠. 증기표를 활용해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값들은 문제의 조건에서 주어져. 아니면 해당되는 값만 딱 표로 딱 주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해결해 주면 됩니다. 증기 선도에 대해서는 좀 정리를 좀 해야 사이클들을 좀 나중에 정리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이렇게. 예.
자, 여기서는 먼저 그 건조도라는 표현을 좀 알아둘 필요가 있고요. 건조도, 건도라고도 표현하죠. X로 놓습니다. X. 이 건도는 건조도라고 해서 전체 질량분의 증기의 질량이에요. 곱하기 100 해서 퍼센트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퍼센트로 굳이 표현하진 않는데 1보다 작은 값으로 표현되겠죠. 전체 질량분의 증기의 질량으로 계산해 주면 돼요. 아니면 전체 중량분의 증기의 중량, 전체 중량분의 증기의 중량으로 표현해도 되고요. 또 습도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습도. 습도는 전체 질량분의 액체의 질량이 습도입니다. 이렇게. 역시 곱하기 100 해서 백분율로 표현할 수가 있는 값이고, 그래서 x 플러스 y를 더해주면 항상 1이죠. X 플러스 y를 더해주면 항상 1이 됩니다. 1이 예, 되고, 자, 그리고 이제 가열도라는 표현이 있어요. 가열도. 가열도는 가열증기 온도 마이너스 건포화 증기 온도로 보면 됩니다. 건포화 증기 온도는 포화 온도가 되겠죠. 그래서 가열증기 온도 마이너스 포화 온도를 가열도라는 표현을 쓰는데 참고하시고요. 건도와 습도에 대한 표현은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포화액의 건도는 얼마냐? 제로죠. 포화액의 건도는 제로예요. 건포화 증기의 건도는 얼마냐? 1이에요. 습증기는 건도가 증가하는 이런 단계에 있어요. 포화액에서 건포화 증기로 변한다고 했을 때 건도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이렇게 변화가 되겠죠. 건포화 증기에서 가열 증기로 변했다. 이때 건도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이제 증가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는데 불변입니다. 건포화 증기에서 가열 증기로 변한다고 해서 건도가 증가하는 게 아니죠. 건도는 그냥 계속 1인 상태예요. 이렇게. 습도는 포화액일 때 습도는 1입니다. 그리고 건포화 증기에 도달하면 습도는 제로가 되겠죠. 제로가 돼요. 습증기에서는 건도가 증가하는 이런 단계에 있으니까 습도는 반대로 이렇게 감소하게 되죠. 이렇게. 그러니까 간행액의 습도나 포화액의 습도 다 1이고요. 1이고 건도와 습도에 대한 표현을 참고하셔야 되겠다. 자, 이렇게 보죠. 이렇게. 예.
그 다음 증기선도라고 해서 PV선도와 TS선도 두 가지 먼저 좀 보도록 합니다. 먼저 PV선도부터 보죠. PV선도. PV선도, 뭐 TS선도 같이 보자고요. 뭐 둘 다 좀 유사하게 변합니다. 교재에서는 PV선도와 TS선도를 표현해 놨는데, 뭐 여러분들이 대학 교과서에서 봤던 선도랑은 조금 차이가 있어 보이죠? 대학 교과서에 있는 선도가 정확한 선도고요. 문제집에서는 아무래도 정확도는 조금 떨어져요. 참고할 정도로 보시면 돼요. 선도가 좀 이상한데요. 이렇게 어쩌다가 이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선도가 정확하면 그만큼 또 이제 가격이, 그러니까는 이 책의 그 정도가, 정확도가 높아갈수록 가격은 올라가니까 정교하게 이제 만들면 아무래도 편집비라든가 이런 게 많이 들어가겠죠. 응? 그래서 뭐 정확하게 그려주면 좋은데 아무래도 이 그리는 사람들이 전공자가 아니라 비전공자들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좀 떨어지고, 저도 물론 여기다 이제 그릴 때, 응? 뭐 그 교과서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대학 교과서 보듯이 정확하게 그리는데도 저도 한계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경향적인 측면에서만 보면 돼. 그 개념을 잡는 데는 이상이 없으니까 그 정도로 좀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데, 그러니까 어디에다 포커스를 맞춰야 되느냐라고 하는 거를 좀 감안해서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끔은 하게 돼요. 이 질문을 하실 때 보면 아 이거에 지금 너무 민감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데 이런 그런 생각을 하게 하는 이런 경우가 좀 있어서 좀 말씀드린 건데요. 일단 이제 PV 선도에서 이제 그 증기 선도를 표현해 보자면 주어진 압력과 그 압력하에서 도달하게 되는 포화 온도가 달라지게 돼요. 그 포화 온도에 따라서 또 비체적이, 이건 비체적이야 지금 비체적. PV 선도에서 V는 비체적, TS 선도에서 S는 비엔트로피. 주어진 압력 하에서 도달하는 포화 온도가 있겠죠. 그 포화 온도에서 비체적은 다 달라져요. 그래서 다 그걸 실험을 통해서 주어진 압력에서 다 증발을 시켜봐. 증발을 시켜서 포화 온도에 도달했을 때 비체적을 다 찾아. 찾으면은 이제 찍히겠죠. 찍힌 걸 쭉 연결해서 만든 게 이제 증기선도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보면은 뭐 이런 이제 경향으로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된다. PV 선도상에서. 보면은 상단에 임계점이라는 점이 있어. 임계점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에 찍히는 선들을 쫙 연결한 거야. 왼쪽에 찍히는 이제 뭐 비체적들을 쭉 연결해 놓은 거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선을 포화핵선이라고 얘기합니다. 포화핵선. 오른쪽으로는 이건 이제 건포화 증기선.
건포화 증기선으로 보시고 포화액선으로 보시고. 그래서 포화액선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은 과냉액 상태입니다. 과냉액 상태고 오른쪽은 가열증기 상태가 되겠죠. 이 건포화 증기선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가열증기 상태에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사이는 습증기 상태에 있는 거죠. 액과 증기가 섞여 있는 상태가 습증기. 이렇게 임계점을 기준으로 해서 포화액선, 건포화 증기선에서 과냉액, 습증기, 가열증기 영역으로 이렇게 판단을 해주면 되고, 이 임계점 이상에서는 습증기로 존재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액체와 증기가 섞여 있을 수가 없어요. 액체면 액체고 증기면 증기야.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등온선을 그려보면 등온선의 구배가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돼요. 등온선의 구배가. 응? 이때 이제 임계점을 지나면 바로 임계점의 왼쪽은 액체 상태고 오른쪽으로 넘어오면 바로 증기죠. 섞여 있을 수가 없어요. 임계점 이상에서는. 어? 임계점 아래에서는 액과 증기가 이렇게 섞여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어?